오늘은 처음으로 온라인 강의를 시작하게 되었어요. 어, 지금 코로나가 너무너무 많이 활성화가 되어서 어, 강의를 이렇게 오프라인 강의를 하기가 쉽지 않을 것 같아서 오늘 처음으로 온라인 강의 시작을 하, 해보려고 하는데, 본격적인 온라인 강의 시작에 앞서서 이 코로나가 언제쯤 우리 생활에서 없어지던가 아니면은 어, 우리 생활과 감기처럼 백신이 개발이 돼서 그걸 먹고 감기처럼 우리 일상생활하고 같이 친숙해질 수 있을지, 그게 언제일지 그거를 한번 그 별자리 차트로 한번 보려고 해요. 이제 별자리 차트에 나오는 지표가 어떻게 나오는지 그걸 한번 보려고 하거든요. 근데 지금 참가자가 많지 않아서 제가 강의를 잘 할 수 있을지 모르겠네요. 제가 봄에 그 코로나 백신이 내년 이월, 못해도 내년 이월 중순 이후까지는 코로나 백신이, 아니 백신이래. 코로나가 그때까진 가지 않을까라고 올 봄에 그때 이월 달인가? 그때 얘기를 했었었거든요. 그런데 어, 여름에 잠시 멈췄다가 그 다음에 가을, 겨울에 다시 활성화가 될 거라라고 얘기를 했었는데, 지금 보면은 여기 차트상으로 보면은 우리, 어, 눈에 보이지 않은 질병이라든지 이런 거는 대부분이 이 해왕성에서 많이 나오거든요. 근데 해왕성이 지금 시대적인 별자, 별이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어, 우리가 개인적인 게 아니고 시대적인 건데 그 해왕성이 현재 물고기 자리에 있어요. 그런데 해왕성이라는 별은 어, 그 별자리가 바뀐다든지 아니면은 하우스가 바뀌었을 때 처음부터 나오는 게 아니고 이런 별자리가 다음 별자리로 넘어갔을 때 그때쯤에 넘어가기 전에 어, 밖으로 튀어나오거든요. 그러면 이미 별자리가 지금 진행한 게 약 이십 도 정도는 물고기 자리로 들어와서 현재 약 이십 도 정도가 진행을 했거든요. 그러면 지금부터 한 십 도 정도 남았으니까 이 해왕성이 물고기 자리에 머무는 시점이 한 삼, 사 년 정도 남아있어요. 삼, 사 년 정도 남아있는데 현재 우리나라에 미치는 영향은 지금 여기, 어, natal chart의 목성, 목성이 우리나라가 사, 어, 사수자리 십구 도 이 번 하우스에 있거든요. 이 번 하우스에 이렇게 있는데 현재 transit의 어, 해왕성은 물고기 자리 오 번 하우스에 십구 도에 있어요. 그런데 요게 봄에 이미 이 십구 도를 치고 지나갔었거든요. 지나갔다가 다시 리턴을 하고 있어요. 그런데 리턴하기 전이, 리턴하기 전에가 지금 이번에 코로나가, 코로나 지금 활성화된 게 팔월 십오일 이후에 지금 활성화가 많이 됐거든요. 그런데 우리는 이제 광화문에 사람들이 많이 밀집되어 있어서 그렇다라고 하는데, 어쨌든 별자리 차트로만 봤을 때 이, 어, 해왕성이 앞으로 갔다가 다시 뒤로 리턴하면서 이 번 하우스에 있는 natal chart의 목성과 딱 만나던 시점이 어, 그때는 일 도 정도 차이 났었거든요. 십팔 도. 그러면 원래는 접근하기 전이 훨씬 더 강하거든요. 그래서 리턴에 접근하는 십팔 도부터 해가지고 현재는 십구 도인데 요 부분에서 이렇게 딱 스퀘어 각도를 맺는 시점이에요. 그러면 현재 십구 도의 스퀘어 각도를 맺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현재는 지금 굉장히 정부에서 걱정하듯이 많이 활성화가 될 수 있는 시점이에요. 그 이유가 뭐냐면 해왕성도 눈에 보이지 않는 질병이지만 이 목성이라는 별은 확장이에요. 확장을 뜻하거든요. 그러면 확장이라는 거는 우리가 보통 아, 어, 조, 어, 저기 많이 확장된다, 좋아진다, 아니면 물론 좋아진다는 의미도 있지만 이 확장의 의미는 좋은 것도 확장되고 나쁜 것도 같이 확장을 되거든요. 그런데 이 해왕성이라는 별과 만났기 때문에 해왕성에 관련된 거가 확장이 되는 거예요. 그런데 요게 지금 스퀘어 각도이기 때문에 스퀘어 각도로 맺어졌을 때 좋은 해석이 안 나오거든요. 그러면은 지금 결과적으로는 요 눈에 보이지 않은 게 확장이 되는데 우리 세-, 어, 우리가 느끼기에는 좋은 영향을 미치지 않을 거다. 그런데 이게 언제까지일 건지 이제 요거를 이제 또 봐야 되는 거죠. 왜냐면 현재 시점이니까. 그러면 지금 정부에서, 어, 많이 움직이지 말아라, 아니면은 그 집합 모임 이런 것도 하지 말아라. 그 다음에 음식점에 가서 오래 머물지 말아라. 이런 것들이 어, 굉장히 우리가 지켜야 될 부분 중에 하나예요. 왜냐하면 지금 여기 어, 별자리 상에서도 그렇게 나와 있기 때문에. 그러면은 이제 그럼 이게 언제쯤이면 어, 우리 생활과 친숙해지거나 아니면 없어질 건지 그거를 보자면 지금 해왕성이 요거 목성하고는 굉장히 어, 스퀘어 각도이긴 하지만 우리는 또 별자리 별 중에서 메이저 별은 아니지만 그 어, 마이너 별 중에 이 키론이라는 별이 있어요. 이 키론이라는 별은 우리한테 상처와 치유를 같이 주는 거거든요. 그러면 지금 코로나라는 별이 우리 일상생활에 침입을 해서 상처를 줬어요. 우리한테. 많은 상처를 줬는데 그러면 상처만 주고 끝나냐? 그게 아니고 치유까지 같이 줘요. 그런데 다행인 게 우리나라에 지금 차트를 보면 이 코로, 어, 저기, 어, 키론이라는 별이 일 번 하우스에 십구 도, 전갈자리 십구 도에 있으면서 이게 trine 각도를 맺고 있어요. 여기 trine 각도를 이렇게 맺고 있거든요. 그러면 결국은 우리한테 백신이 올 거다. 오기는 오는데 언제쯤 오냐. 지금 현재 이 해왕성이 앞으로 갔다 뒤로 갔다 앞으로 갔다 뒤로 갔다 계속 이래요. 별이 앞, 앞으로 갔다 뒤로 갔다 이러 하는데 보통은 어느 정도 진정이 되면 사람들이 아, 이 별이 전부 다 그 지금 현재 코로나가 이제는 우리 일상생활에서 많이 없어질까, 아, 없어지는 것 같아 이렇게 얘기해서 일상생활 자체가 해이해져요. 해이해지니까 얘가 앞으로 갔다가 다시 뒤로 와가지고 경각심을 우리한테 불러일으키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얘가 지금 뒤로 와가지고 이제 활성화가 됐지만 지금 다시 이, 어, 키론과 만나면서 지금 아마 여러 곳에서 백신을 개발하고 있는데 많이 개발이 되어 있지 않았을까, 지금 현재 되어 이, 있는 상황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리고 지금 요 벼, 어, 지금 해왕성이 리턴을 언제까지 하냐. 하나, 둘, 셋, 넷. 어. 그러면 십일월 하나, 십일월 이십, 언제야? 이십팔 일. 십일월 이십팔 일 날까지 리턴을 하고 이십구 일부터 순행을 해요. 순행을 하면서 이 키론과 trine을 맺고 이, 어, 목성하고 스퀘어 각도를 맺어요. 그러면 이 백신도 개발이 되겠지만 우리가 알고 있는 지금, 어, 십일월 달, 십이월 달 이때쯤 되면은 코로나가 더 많이 활성화가 될 여지가 많다. 그러면 지금보다 더 활성화가 될 수 있으니까 우리가 조금 더 조심해야 돼요. 이게 왜 십일월, 십이월이냐면 지금 십일월 이십팔 일인데 십일월 이십팔 일은 이 목성의 십구 도와 지금 근접하게 일 도 차이로 지금 근처로 가고 있는데 그 다음 십이월, 십이월 달에도 십팔 도에 그대로 있어요. 십팔 도 분만 바뀌었고 십구 도. 그러면 여기 보면 내년 일월 이십구일, 내년 일월 이십구일쯤 되면은 이 목성과 natal 목성과 transit 해왕성이 정확히 십구 도를 다시 맺어요. 그러면 십일월, 십이월, 일월 달 굉장히 조심해야 된다는 거죠. 우리가 보통은 여-, 에, 차트 해석할 때 이 각도를 벗어나면 그동안 너무너무 힘들었기 때문에 약간만 벗어나도 우리 느끼는 감이 굉장히 편안해지거든요. 그러면 일월 이십구일 이후면은 이 영향권에서 굉장히 증폭이 됐다가 영향권에서 서서히 벗어나기 때문에 완전히는 벗어나지 않거든요. 그런데 이때쯤 되면은 우리가 생활에서 느끼는 게 좀 더 편안해져요. 그러면 조금 더 내년 이월 달, 내년 이월 달이 되면은 해왕성이 어, 도수가 바뀌어요. 이십 도로. 그렇기 때문에 지금보다 훨씬 편안해져요. 그러면 백신 자체도 아까 십구 도, 그러면 똑같이 같은 십구 도에 trine 각도를 맺는 지금 보면 십, 어, 다가서는 십일월 말 십이월 일월 달쯤에 백신이 개발될 가능성이 높아요. 그때쯤 일월 달쯤 늦어도 일, 이월 달에는 백신이 개발되어서 어떻게 되냐. 이게 이제 우리 생활, 우리 일반인들까지 지금 감기약 사 먹듯이 나오려면은 실은 몇 년이 걸려요. 그래도 전 세계적으로, 어, 아, 이, 이, 이 정도면은 우리가 백신으로서의 효과가 있겠다라고 할 수 있는 시점이 내년 일월, 이월 달일 거다라는 게 지금 이 차트상에는 지표가 그렇게 나와요. 그런데 완전히 우리가 그 생활과 밀접하게 그냥 친숙해지든가 아니면 코로나가 우리 생활에서 없어질 수, 없어지려면 그래도 최소한 삼, 사 년 정도는 가지 않을까 지금 그렇게 생각을 해요. 그 이유가 해왕성이라는 별이 물고기 자리에 머무는 시점이 그 정도이기 때문에 그렇게 머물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 차트상의 지표로는 그렇게 나오고 있어요. 그러면 우리가 이제 항상 제가 국가 차트 해석할 때 이 지표 중에 하나가 그 전에 제가 저희 수업하는 도중에 이번에 아마 그 지난번에 우리한테 줬던 재난지원금? 재난지원금이 어, 이번 가을, 겨울에 한 번쯤 더 나올 예정이다 라고 했던 지표가 뭐냐면 이 목성이 지금 어, 저기 봄에 앞으로 갔다가 뒤로 리턴을 했다가 다시 이 아이씨 선을 건드려요. 그러니까 재난지원금이 한 번쯤 나올 거다. 나올 수 있는 소지가 있다라고 했던 게 목성의 지표였거든요. 그런데 재난지원금은 우리에게 주는 꿀이라고 생각하지만 그 다음에 우리가 견뎌야 되는 부분이 이 토성, 토성이라는 별이 같이 지금 목성과 토성이 옆에 그, 같이 있어요. 같이 있기 때문에 이 토성이라는 별은 우리한테 그 어려움과 고난과 인내와 요런 거를 줘요. 그러면은 많은 이 꿀이 지나, 아, 이제 꿀을 다 따먹고 나면 그 다음에 우리한테 어려움을 주는 이 토성이 기다리고 있다라는 거지. 그러면 아마 내년쯤에 백신이 개발이 된다 해도 우리 생활 자체는 그렇게, 어, 편안하지는 않을 거다. 우리가 인내해야 되는 그런 일들이 많이 지금 기다리고 있거든요. 그래서 우리 생활을 조금 그동안 이제 그 방만하게 생활을 했으면 좀 더 자제를 해야 되고 많이 내 생활, 내 주변을 좀 더 돌아봐야 되는 그런 시점이 지금 와 있는 상황이거든요. 보통 코로나가 지나가면 우리 삶이 다 백 퍼센트 다 좋아질 거다. 백 퍼센트는 아니어도 많이 좋아질 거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아, 제가 희망적인 말씀은 그렇게 많이 드릴 수는 없지만 그래도 지금 우리가 현재 겪어야 되는 일이고 이거를 인내하면, 어, 이 별이 지나간 뒤에는 우리에게 보다 풍요로운 삶을 줄 수 있는 그런 지표들이 여러 곳에서 나오거든요. 그래서 이 어려운 시국을 같이 잘 헤쳐나가, 나갔으면 좋겠습니다. 네, 여기까지입니다.